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 여행을 꿈꾸는 외국인들이 왜 한국을 선택하는지 그 매력적인 이유들을 함께 알아볼 거예요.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다채로운 문화 체험입니다. 한국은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곳으로 고궁, 사찰, 한옥마을에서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어요. 또한 K-팝, 드라마, 영화 등 한류 콘텐츠를 통해 한국 문화를 접하고 직접 체험하려는 외국인들이 많습니다. 한국의 음식, 패션, 뷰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만의 독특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으로 다가오죠. 두 번째는 안전하고 편리한 여행 환경입니다. 한국은 치안이 좋고 대중교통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 여행하기 편리해요. 깨끗하고 안전한 거리, 친절한 사람들, 그리고 다양한 편의시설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선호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. 특히 서울과 같은 대도시에서는 외국어 지원도 잘 되어 있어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없고 여행 정보도 쉽게 얻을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맛있는 음식입니다. 한국 음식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아요. 비빔밥, 불고기, 김치 등 전통 음식부터 길거리 음식, 트렌디한 카페까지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다는 점이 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. 한국의 음식은 맛뿐만 아니라 저렴한 가격과 훌륭한 가성비로도 유명하죠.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빼놓을 수 없죠. 한국은 사계절의 변화가 뚜렷하고 아름다운 산, 바다, 계곡 등 다양한 자연경관을 가지고 있어요. 봄에는 벚꽃, 가을에는 단풍, 겨울에는 설경 등 계절마다 특별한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한국의 자연은 도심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어 짧은 여행 기간에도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처럼 한국은 다채로운 문화, 안전하고 편리한 환경, 맛있는 음식, 아름다운 자연경관 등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여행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고 한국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. 여러분도 한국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이 모든 매력을 직접 경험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